어느 날 형동님 방송을 보다가 우연히 알게 된,
핵쟁이 천국 중국 카트라이더.
저는 중국 카트를 안 해서 몰랐는데요. 시청자 참여로 하는 게 아니면 핵쟁이 때문에 정상적인 게임을 하기 어려운 상황이더라고요. 바로 그때
작업장들이 핵 쓰면서 계정 키우고 판다더라.
마침 유튜브 거리 없었는데 잘됐다.
카트라이더 수명을 갉아먹는 작업장 계정 취재했습니다. 일단 작업장이 뭔지 간략하게 설명하면, 한 사람이 매크로 프로그램으로 다수의 계정을 돌려 인게임 재화를 독점하는 것이 작업장의 특징입니다. 참고로 작업장 계정은 타인의 계정을 해킹해 만들어진 불법 계정입니다. 한국의 원작 카트 유저들은 한국 서버가 종료됐다 보니 게임을 하기 위해 불법 계정을 웃돈을 주고 사고 있는 상황이죠. 저런 작업장 계정이 카트라이더의 숨을 갉아먹는 첫 번째 이유. 1. 인게임 콘텐츠 독점. 한마디로 매번 작업장 계정들만 만나 강제로 튕겨 제대로 된 게임을 못한다는 겁니다. 작업장 계정들은 튕기기 핵과 매크로 프로그램을 같이 쓰다 보니 작업장 계정의 상대팀이 되면 저렇게 튕기는데요. 클럽전과 그랑프리 같은 랭킹전은 수많은 작업장 계정의 주무대가 된 지 오래입니다. 작업장들은 대체로 50에서 100개가량의 불법 계정으로 매크로를 돌리는데요. 저 많은 작업장들이 수시로 랜덤 큐를 돌리는데 일반 유저가 어떻게 저것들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작업장들은 그렇게 랭킹전을 독점한 상태에서 랭킹전의 각종 재화를 싹쓸이하고 신규 엔진 카트바디가 담긴 희귀 보상까지 독점하고 있죠. 그렇게 일반 유저들은 작업장 계정에 막혀 랭킹전을 즐기지 못하고 공방으로 가는데, 하지만 공방에서도 고통은 계속됩니다.
왜냐고요?
작업장들이 탐낼만한 보상이 일반 멀티에서도 얻을 수 있었거든요. 지금 보고 계신 이미지는 중국 카트라이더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왔던 이벤트 안내 이미지인데요. 현재 중국 카트에서 1대장이라 불리는 주선사검 카트가 보이죠. 작업장들은 멀티플레이 누적 몇 킬로미터 퀘스트에서도 핵과 매크로를 써서 손쉽게 모든 보상을 확보해왔습니다. 또한 누적 타임 보상도 있었기 때문에 잠수방들은 대부분 이걸 위한 작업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때가 저녁 시간대였다고도 하는데 한 페이지의 과반 이상의 작업장. 이 상태가 앞으로 더 지속되면 유저들은 작업장 때문에 점점 우리 게임이란 애정이 차갑게 식을 것이고 게임을 떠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미 시작됐을지도 몰라요. 내가 이 게임을 더해서 뭐가 남을까? 매일 힘차게 랭크전 클럽전 가도 대부분 핵이거나 핵 없는 큐좌표도 그냥 안 달리는 사람들 뿐이고, 이런 거 보기 싫어서 공방 가면 어차피 고가방, 그마저도 중국인들 핑 때문에 날아가는 판 많음. 내가 이 게임을 더해서 뭐가 남을까?
카트라이더의 수명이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네요. 여기까지가 카트라이더 수명을 갉아먹는 작업장 첫 번째 파트. 2. 인게임 렉 유발. 한마디로 핵쟁이와 작업장 매크로 계정들 때문에 in-game delay가 심해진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턴 구체적인 근거가 없는 추론이니 재미로 봐주세요. 일단 카트라이더는 인게임과 아웃게임 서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실시간 주행 정보와 위치, 공격, 방어 등 레이싱 정보는 인게임 서버 쪽, 로비 화면과 각종 UI, 상점은 아웃게임 서버. 이런 구조인데요. 사용자의 레이싱 정보가 인게임 서버로 보내지면 서버에서 사용자들의 정보를 취합해 실시간 레이싱 상황을 업데이트하는 건데, 여기에 핵이나 매크로 같은 작업장 계정이 비정상적으로 많은 트래픽을 보내면 작업장들의 비정상 정보를 처리하느라 정상적인 정보를 처리하는데 지연되고 바로 그때 핵이 발생하는 거죠. 저렇게 대놓고 핵 쓰는 건 더 말할 필요도 없고요. 상대방이 갑자기 순간이동해 몸통 박치기 하는 것과 갑자기 높이 점프 당하는 것도 서버렉에서 유발된 게 아닐까 싶어요. 참고로 이건 챗GPT한테 매크로나 핵 프로그램 사용 유저에 대해 언급된 지난 5년치 중카 공지사항을 조사해달라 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요. 제가 직접 세본 게 아니라 정확한지 확신할 수 없지만 중국 카트 쪽에서도 작업장 계정을 지켜보고 있다 정도로만 생각하면 될 듯합니다. 작업장들은 요즘 여기저기 원고료를 주면서 작업장 계정 거래를 유도하는 글을 뿌리고 있는데요. 거래하는 건 각자 자유긴 하지만 쓸만한 계정은 10만원 정도 하는데 언제 정지될지도 모를 불법 계정을 사는 건 좀 위험하지 않나 싶어요. 개인정보 위반이기도 하고요. 이 모든 문제의 해결법, 카트라이더 클래식 출시. 얼른 좀 출시해주세요. 카트라이더가 죽고 있어요.
Okay, I'm rolling, I'm riding, I'm flexing while driving.